사실 이제 시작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많이 힘드실 거예요. 예전에는 niche market이 있었어요. 경쟁이 덜 치열한 그런 데들이 있었어요.
음.
그런데 그거를 말을 해주고 알려주면 또 그렇게 몰려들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솔직하게 말씀을 드려서 niche market이라는 곳이 거의 있지 않아요.
음. 음. 음.
그러니까 어디를 가는 어느 마켓, 어느 카테고리를 가든 다 경쟁이 치열해요.
음.
그 치열한 경쟁에서 내가 살아남으려면 나만의 것이 있어야 된다. 내가 잘 알아. 어떤 브랜드가 좋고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뭐가 불편했고 내가 했었던 백그라운드가 있는 데서 시작을 하시기를 저는 권장을 드리고 싶고요.
음. 아.
두 번째는 이 일은 굉장히 길게 가셔야 돼요. 처음에 분명히 어, 일정 기간은 정말 열심히 밤을 새고 노력하는 그 기간이 분명히 필요하다. 힘들게 눈물 흘리실 수도 있고 화를 낼 수도 있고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막 술 마시고 막 어, 뒷골 땡겨 이럴 수도 있어요. 근데 그거를 넘기셔야 된다라는 거. 제가 아마존에 들어가기 전에는 회사에 사표를 딱 던졌어요.
음.
어, 사표를 던지고 아, 나 이걸로 세 번째 사업 해야 되겠다.
공부하신 후에. 음.
내가 요번에 하지 않으면 이제 내 일생에 사업은 못한다. 두 번 망했었으니까 아마존에 대해서 공부를 회사를 다니면서 했었던 거라 어, 밤을 꼴딱꼴딱 한 오 개월을 밤을 완전히 샜어요.
아! 네. <gasps> 네네네네.
어, 특히 한국 셀러들이 아마존에 들어갈 수 있게 된 거는 이천십오 년이거든요. 네. 근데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아마존 음, 코리아도 생기고 그다음에 페이오니아 이런 가상계좌 서비스가 생기면서 저 들어가게 된 거죠.
음. 아.